네, 기술적 분석입니다. 오늘 증시시황 한번 빠르게 예측해 보겠습니다. 먼저 나스닥 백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예, 제가 첫 주 때 말씀드렸듯이 하락 추세 강할 것이다 해서 강한 하락 나왔었고, 그리고 저번 주는 혼조세 강할 것이다 하고 말씀드렸고, 예, 왔다 갔다 정말 강하게 혼조세 나는 시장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어떻게 될 것인가 한번 살펴보면, 일단 하락 추세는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어, 상승에 아직 배팅할 시기는 아니라고 보여지고, 예, 그래서 일단 두 시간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그래서 오늘 하루의 흐름은 또 어떨 것인가. 네, 이틀 전에 한번 강한 상승 흐름 시도하다가 주저앉았거든요. 저번 주 금요일에. 그래서 이게 지금 다시 한번 추세가 하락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어떻게 보면 단기적으로 오늘 하루는 조금 빠지는 시장으로 갈 확률이 높다. 저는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다른 것도 한번 보시면, 자, 에스앤피 오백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도 이제 두 시간 봉으로 한번 볼게요. 오늘의 시장을 한번 예측을 해봐야 되니까. 먼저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이 시그널이 뜨지가 않았는데 지금 엠에이씨디 시그널이 지금 추세선을 찍었어요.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단기적으로 오늘 좀 빠질 수 있다. 예. 아직은 하락 추세가 진정이 되지가 않았다. 제가 볼 땐 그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어, 날 기준으로 보더라도 지금 추세는 여전히 하방으로 지금 시장이 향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어, 성급하게 상승에 배팅할 때는 아니다. 뭐 계속 하방 쪽으로 이제 물량을 모아가시는 분들이 있다면 뭐 더 싼 가격에 주실 수 있는 기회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개인마다의 투자 판단에 따라서 진행을 하시는 거고, 그래서 오늘은 제가 보기에는 하락 추세는 여전히 유효하다. 그래서 빅스 한번 살펴볼게요. 자, 빅스 같은 경우도 아직도 상승 흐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 추세가 여전하기 때문에, 어, 이번 주까지는 조금 조심하시라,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이제 개별적인 세 배 레버리지 상품들을 살펴보더라도 soxl 기준으로 지금 추세 자체는 어느 정도 마무리하려는 흐름은 보이지만 시장이 여전히 하방을 누르고 있기 때문에 상승 추세가 바로 나오긴 어려울 거다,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뭐 동일합니다. 그래서 두 시간 봉을 또 한번 같이 보시면 다 시장이랑 좀 비슷하게 흘러가죠. 그쵸? 그래서 오늘도 soxl 같은 경우도 상승을 한번 시도를 하다가 지금 다시 추세가 하방으로 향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이나 내일까지 한 이틀 정도는 조금 빠지는 흐름으로 갈 수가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자, fngu 같은 경우도 흐름이 비슷하게 갑니다. 근데 오히려 요즘 fngu 같은 경우는 조금 뭐라 해야 되지, 낙폭이 워낙 컸기 때문에 반등도 세게 나올 수 있다는 생각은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하방 추세가 끝날 때쯤엔 에프엔지유나 bulz 같은 상품에 관심을 가지시는 것도 저는 괜찮을 것 같다 보입니다. 다만 아직은 하방 추세가 마무리가 되지 않았다는 점을 조금 뭐 계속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의 시황 분석이니까요. 자, 자, tqqq 같은 경우도 뭐 비슷합니다. 그래서 두 시간 봉 기준으로 이렇게 한 이틀 정도 하락을 이어가다가 저번 주 목요일에 상승 흐름이 나와서 어 이제 가는 건가 했지만 다시 맞고 지금 떨어진 상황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하락 시그널이 다시 뜨는 방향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까지는 좀 조심하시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뭐 오늘 시장에서 굳이 매수를 하셔야겠다고 한다면 뭐 초반에 반등이 나올 때 사기보다는 뭐 엘오씨 같은 거 체결해 놓으시고 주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물량을 늘려가시는 입장이라면. 왜냐면 지금 뭐 이렇게 돼서 이건 뭐 그냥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런 시점에 산다면 초반에 사는 게 낫겠지만 지금같이 이런 하방 추세가 시그널이 떠서 지금 이어지는 상황에서 매수를 하실 경우에는 물량을 늘리기에는 차라리 종가에 베팅하는 게 더 유리하다. 저는 그 말씀 드리고, 그래서 종가에 베팅을 해놓고 만약에 그 다음날 반등이 나오면, 그쵸? 하락 추세에서 가장 싼 가격에 물량을 담아서 그 다음날의 반등은 제일 크게 먹을 수 있는, 워낙 반등이 오는 날에는 초반부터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만약에 물량을 늘려가시는 분들은 종가 베팅, 엘오씨 주문을 체결해 놓고 주무시는 게 나을 것 같다. 저는 그렇게 오늘 한번 시장 분석해보고, 예. 어, 어쨌든 이번 주는 조금 변동성이 큰 한 주일 수밖에 없어요. 어, 금리 인상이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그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그때 당시에 큰 폭의 금리 인상을 하질 않았고, 이번이 전쟁이 발생하고 나서 거의 삼 개월 뒤에 올라가는 최초의 이제 금리 발표기 때문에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지는 모릅니다. 그리고 네, 그래서 고용지표나 물가지표들이, 어, 임금 인상이 실질적인 효과가 없이 명목상의 물가만 오르는 흐름으로 또 발표가 같이 된다면, 어, 시장은 더 크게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한 주는 조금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는 장이기 때문에 비중을 크게 늘리시기보다는 일단은 관망을 하시면서 물량을 늘리시는 경우는 오늘 같은 경우는 종가 베팅하는 게 나을 것 같다. 예, 저는 요런 인사이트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